안녕하세요. မင်္ဂလာပါရှင်. 저는 여러분에게 미얀마어를 가르치고 있는 수영입니다. 오늘은 The 바른 미얀마어 7번째 수업을 같이 해볼까요? 7번째 수업에서 제1과 안녕하세요가 있는데 그동안 우리 같이 배웠던 자음, 복합문자, 모음, 받침 이런 거를 다 활용하면서 이렇게 본격적으로 미얀마 문장이, 미얀마어가 뭔지, 미얀마어 문장이 어떻게 써 있는지, 문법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본격적으로 파악하고 들어가 볼게요. 그래서 제1과 안녕하세요는 우리가 많이 미얀마어가 어떻게 쓰여 있는지 보일 수 있겠죠? 예, 학습 내용으로는 우리가 문법을 많이 할 건데 입니다. 명령, 종교 및 경어가 있습니다. 예, 보이시죠?